인사드릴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저희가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무대에서 인사를 드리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네. 그럼 누가 먼저 인사드릴까요?
제가 막내니까 <laughs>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유, 뭐. 앞으로 한, 네.
우리가 뒤로 갈까?
<laughs> 네, 여러분, 뮤지컬 스모크에서 홍 역을 맡은 김청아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뮤지컬 스모크를 통해서 또 새로운 모습으로 무대에 서게 됐는데요. 저한테는 배우로서 굉장히, 굉장히 많은 새로운 도전이었고 또 많은 걸 얻어가고 배워가는 시간이었고 공연이었어요. 네, 많이 연습하면서 헤매거나 했을 때 많이 도움을 주신 저희 추정아 연출님, 그리고 안무감독님, 음악감독님, 언니, 오빠들 모든 배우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또 이 공연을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신 더블K 감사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모든 상주에 있는 스태프분들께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말이 좀 길어졌는데요. <laughs>
괜찮아요. 네.
길어도 돼, 길어도 돼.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떤 말씀을 마지막으로 인사로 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스모크에 나오는 대사인 길을 가다 보면 때론 넘어지고 길을 잃을 때도 있습니다. 또는 완전히 다른 길 헤매다가 다시 되돌아가야 할 길 까마득하게 내 인생에서 비춰질 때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끝까지 내 생을 끝없이 써내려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고요. 저 또한 그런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스모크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할게요.
제가, 아, 네네.
네, 순서대로.
가위바위보 하시죠.
아, 네.
네.
가운데로 오세요.
아, 예.
가운데로 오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뮤지컬 스모크에서 해 역할을 맡았던 배우 홍승안입니다. 제가 사실 호적상 첫 번째 이름이 해인데요. 그래서 뭔가 맡게 돼서 재밌었었고요.
음.
이제 이상의 삶을 정말 아름답고 복잡하고 치명적으로 쪼개놓은 작품이라 이상 선생님을 많이 이해하고 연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행복했고요. 그래서 감사했습니다. 이 작품을 이렇게 뒤에서 계속 서포트 해주시는 무대 감독님 비롯한 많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창작진, 연출님 비롯한 창작진 분들, 그리고 컴퍼니, 이 WK 컴퍼니 사람들도 엄청나게 매일 상주해서 열심히 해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로 이 작품이 계속 살아갈 수 있게 생을 넣어주신 관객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스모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운데 나오기가 좀 뻘쭘하긴 하네요.
약간
예. <laughs> 안녕하세요. 뮤지컬 스모크에서 초를 연기했던 박정원입니다. 네. 일단 감사 인사를 너무 많이 잘 해주셔서 저는 그래도 꼭 감사 인사 드리고 싶은 분들은 역시나 우리 무대 상주해 주시는 스태프분들, 지금이 102회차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아무 사고 없이 지금까지 잘 해주셔서 너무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남은 3회도 사고 없이 잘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진심으로 고생 많이 하셨고요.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 쓸데없는 말을 좀 하고 싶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도 약간 거울에 좀 관심이 많았어요.
거울을 막 사셨나요?
아니, 사한 게 아니라 거울을 볼 때 저건 과연 실체가 있는 것일까, 뭔가 저기는 환상일까 실제일까, 저게 과연 진실일까, 막 이런 어렸을 때 그런 되게 호기심 많이 갖고 되게 그런 거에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랬고, 그리고 또 어렸을 때 저도 띄어쓰기를 안 하고 글을 쓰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안 하고 쓰는 거.
띄어쓰기를 안 하고 쓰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상 시인이 딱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은 저랑 맞닿아 있는 부분이 조금은 있지 않았나. 네. <laughs> 웃으시라고 한 건데 웃어주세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시인 이상과 그리고 이상이 쓴 시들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개 넘버를 부를 때 항상 너무 벅차서 그 시인 이상과 이상의 시들에게 날개를 달아준 것 같은 벅찬 그런 항상 감사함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도 날개가 하나씩 있으니까 모두 다 비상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를 그리고 저희를 존재하게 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마지막까지 스모크 관심과 사랑 주시고요. 다음에 또 스모크가 오게 되면 그때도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행복했고 객석을 꽉꽉 채워주셔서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를 나누고 헤어지는 건가요?
네, 포토 타임을 가질까요?
아, 포토타임을 가질까요?
아니면은 살짝 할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여기 이쪽 일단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오빠가 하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와.
오빠 괜찮아요.
아, 형 있어, 형 있어.
오빠야.
평소에 안 그러는데 왜 이렇게 친절하세요?
오빠.
평소에 <laughs>
자, 싸우지 마시고. 싸우지 마시고. 싸우지 마시고. 자,
자,
이쪽에.
왼쪽이요?
네.
왜?
아래부터 위로 훑을까요?
아, 예, 예.
네. 어떻게 해요?
안녕.
포즈 뭐예요?
포즈 뭐예요?
몰라요.
미스코드?
미스코드?
아니요, 오빠.
점점 위로. <laughs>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는 가운데도?
가운데는. 아니, <laughs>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야. <laughs>
와, 우린 하나다. 와.
되게 민망한데.
야, 좋다.
되게 유명하네. 하트도 하나 할까요?
하트?
아니, 이게 뭔가 이상한데. 제가 뭔가 이게 이상한데. 모르겠어요. 하트 할까요? 예, 새로웠네요. 가실까요?
자, 갈까요?
네.
이쪽 갈까요? 어디까지 가세요? 일로 일로.
아니군요.
아닌가? 어렵다.
네, 많이 어렵다.
가자. 시작.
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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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러면 인사를 나눠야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인사드려요.
너무 서운하지만 인사를 나눠야 되지.
예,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